안녕하세요. 게임에 미친 남자 불타티비입니다. 이번 패치로 주신, 만신전의 버프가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너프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기존에 클리어하던 상위 정복 불의 신전이나 초월 상위 단계를 정말 힘들게 클리어하거나 헤딩하는 경우가 많을 텐데요. 내실을 더 강하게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아이온 원과 아이온 투는 틀만 같을 뿐 거의 대부분이 다르다고 느껴집니다. 그래서 지금 가지고 계신 영혼에서 초기화 절대 함부로 사용하시면 안됩니다. 그리고 장비 부위별로 영혼 각인 시 붙는 옵션이 다릅니다. 뻥투력 이천오백보다 내실을 챙긴 이천이백, 이천삼백이 훨씬 더 데미지가 강하고 더 잘 버티고 이속도 빠릅니다. 자, 그러면 장비 부위별로 영혼 각인 시 어떤 옵션이 가장 좋은지 보러 가시죠. 무기 가더, 전투속도 팔 점 오 퍼센트에서 구 점 팔 퍼센트, 무기 피해 증폭 구 점 이 퍼센트에서 십 점 칠 퍼센트, 공격력 이십에서 삼십, 삼십입니다. 여기서 공격력보다 앞에 두 옵션이 더 좋습니다. 투구, 받는 치유량 십사 점 삼 퍼센트에서 십육 점 오 퍼센트, 공격력 구에서 십칠, 상위, 피해 증폭 칠 점 육 퍼센트에서 팔 점 구 퍼센트, 공격력 십이에서 이십일, 하위, 피해 내성 육 점 사 퍼센트에서 칠 점 사 퍼센트, 공격력 십에서 십구, 경갑, 치명타 피해 증폭 구 점 일 퍼센트에서 십 점 오 퍼센트, 공격력 팔에서 십육, 장갑, 전투속도 오 점 구 퍼센트에서 육 점 팔 퍼센트, 공격력 팔에서 십육, 망토, 치명타 피해 내성 구 점 팔 퍼센트에서 십일 점 삼 퍼센트, 공격력 육에서 십사, 신발, 이동속도 십이 점 사 퍼센트에서 십사 점 사 퍼센트입니다. 신발에서는 이속을 대체할 만한 옵션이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악세 오 종입니다. 악세 오 종 같은 경우는 스킬 레벨 일이 가장 좋습니다. 이유는 스킬이 십육 레벨이 되기 위해서는 스킬에서 십 레벨을 올리고 데바니온에서 사 레벨을 올리고 악세사리하고 아르카나에서 이 레벨을 올려서 주로 사용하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스킬들을 십육 레벨을 만들어서 특화 옵션을 세 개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보게 된다면 머리가 좋으신 분은 거래소부터 들어가실 겁니다. 왜냐하면 유일템 영혼 초기화 비용이 초기화서 세 개에 삼십만 키나입니다. 거래소에서 오십오 유일템 한 개의 가격은 보통 십오만 키나 정도 합니다. 그러면 오십오 레벨 유일템을 계속 사서 영혼 각인해서 저런 괴랄한 옵션이 뜰 때까지 영혼 각인하고 안 나오면 추출하고 강화석 반복하면 됩니다. 영혼에서도 아낄 수 있고 키나도 오십 퍼센트 아낄 수 있습니다. 영혼에서 초기화는 나중에 빨간 템을 얻으시면 거기에 사용하시면 됩니다. 빨간 템 같은 경우는 거래소에서 구매가 안 되잖아요. 초기화서 세 개 그리고 사십오만 키나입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거래소 유일 장비들이 불티나게 팔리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. 다들 내실을 챙기셔서 강해지시고 더 좋은 정보를 알게 되면 바로 공유하겠습니다. 궁금한 게 있으면 매일 스무 시간 게임하면서 영상을 제작하며 방송을 하니 하단 고정 댓글 꿀팁 단톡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